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올릭스가 7% 가까운 상승이 나왔어요. 역시나 우리의 기대와 거의 부합하게 오늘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와줬고, 최근에 이 상승에 대한 파동, 또 상승에 대한 조정 구간, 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들 우리가 정확하게 타점을 좀 잘 잡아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과연 이 단기 고점 저는 거의 못 뚫어준다고 봅니다. 이 뚫어주고 난 뒤가 문제죠. 앞으로 올릭스에 대한 고점이 뚫고 난 뒤에 다시 한 번 더 하락이 나오면 어쩌나 이렇게 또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번에 뚫어주면요, 우린 또다시 이 뚫어주는 그 가운데 확실한 고점에 대한 신호만 잘 파악을 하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 그 고점에 대한 신호는 우리가 예전에 정말 한번 크게 기술 이전이 터지면서 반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왔던 것처럼 앞으로 이 큰 파동에 대한 조정 구간이 과연 또 어디서 나올지 이것만 잘 계산하면 되거든요. 제가 오늘은요, 올릭스 관련해서 제가 그 재료에 대해서는 이제 좀 지겹지 않아요? <laughs> 뭐 milestone이니 뭐니 기술 이전 확장이니 뭐니, 결국 이 친구들이 말하는 그 내용들은 이미 다 뉴스나 기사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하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주말간 분명 시장은 하락이 나왔어요. 시장이 하락이 나오고 또 AI 버블론이 계속 지금 나오면서 분명 반도체, 특히나 AI 관련된 기업들이, 빅테크 기업들이 큰 폭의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시장의 하락은 제약바이오에게 뭐다? 호재다. 네. 오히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진행이 되면 될수록 오히려 지금까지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는 바이오 종목들은요, 특히나 제약바이오 쪽은 더 강세를 보일 겁니다. 자, 그래서 어저께 그 시장만 보면 이 브로드컴이 11% 가까운 하락이 나오고요. 그리고 엔비디아가 거의 3% 가까운 하락이 나올 때 오히려 일라이릴리 주가는 다시 한번 이 반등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가 앞으로 이 수급이나 이 섹터의 수급에 대한 부분들을 좀 생각하면서 가져가야 되고, 결국 올릭스 또한 올릭스 개별 재료도 너무나 좋겠지만 결국 재료에 대한 부분들은 연속성에 대한 공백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 공백 기간 동안은 이 섹터의 힘이 어떻게 더 강세를 보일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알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더 차트적인 흐름을 말씀을 좀 드리고 말씀을 계속 이어가도록 할 텐데요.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앞으로 더더더더 좋은 일들 가득할 겁니다. 자, 볼게요. 제가 이 장기적인 파동을 이야기할 때 우리의 1차 최종 목표가는 어디다? 바로 이 3파 고점 단계고, 그리고 한 번 더 조정 뒤에 하나의 파동이 완성이 될 거다. 그리고 지금 이 3파동 고점은 이 작은 마이너한 파동에서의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완성되는 그 지점일 것이고, 지금은 그 지점에 따른 5파 고점을 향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5파 고점 또한 우리가 조금 더 쪼개서 보면요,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려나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과 우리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 나갈 건지를 함께 만들어 나갈 거고, 우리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항상 우린, 그리고 또 이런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흐름은 올릭스가 무슨 기업인지 알고 제약바이오 쪽을 잘 안다고 해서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이 더 좋아할 수밖에 없는 차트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어요. 이런 변동성 자체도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이런 변동성이라는 게 있어야 우리가 돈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기술적인 분석에 대한 타점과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전략과 시나리오를 짜 나가야 될지, 그리고 또 확실한 고점에 대한 매도를 해야 되는 그 타이밍이 오면 저는 항상 영상을 최대한 빠르게 찍을 거고요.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해드릴 텐데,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다 직장을 다니시거나 자영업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매번 챙겨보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찍기 전에 먼저 다이렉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 이 문자로 정확한 매수나 정확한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 나갈 예정이고, 그 부분들은 밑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개인 번호로 올릭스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올릭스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고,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해 드릴 거예요. 일괄적으로. 이런 불특정 다수에게 제가 이런 주식에 대한 관점을 이야기해 드리는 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는 직접 하시는 건데요. 이런 관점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매수에 대한 선택을, 이런 관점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매도에 대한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이 정말 크게 달라질 거고, 여러분 정말 많은 도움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시청하시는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밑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올릭스라고만 한 통 남기시면 되니까 이 부분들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가끔씩 감사하다고 저에게 막 기프트콘이나 선물 같은 거 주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데, 제가 이제 이런 걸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받을 수가 없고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올릭스라고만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아니 너가 그렇게 타점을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지, 이런 걸 왜 공유를 하느냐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저는 혼자 너무나 잘하고 있고요. 네, 혼자 너무나 잘하고 있고, 저는 미시장이나 코인 시장까지 시장을 공부하고 있고, 이렇게 시장을 공부하다 보면 개별적인 타점을 잡아 나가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아시겠죠? 개별적인 타점을 잡아나가는 게 어렵지가 않고요. 저도 주식 초보 시절에 정말 많은 우여곡절들이 있었는데, 매수나 매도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고 매수 매도 타점을 내가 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기준과 원칙도 없었고, 뭐 급등주만 노리거나 아니면 뉴스 기사 맹신해서 막 타점을 잡거나 이렇게 하다가 정말 많은 손실을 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러한 것들을 극복할 수 있었던 건 첫 번째로 시장을 공부했던 거, 두 번째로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지켜나가기 시작했던 거, 이게 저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이러한 타점들을 계속 같이 만들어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올릭스라고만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영상 말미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 나가는지, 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을 또 어떻게 잡아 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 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